팬의 손에 땀 묻을까봐 교복에 땀 닦고 악수해주는 프듀X 금동현. 인사이트 디지털뉴스팀 프로듀스 X 백일 연습생 금동현이 팬의 악수 요청에 자신의 손에 있는 땀을 닦고 악수해주는 스윗한 면모를 보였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너 프로듀스 X 백일에 출연 중인 연습생 금동현의 목격 영상이 화제다. 영상 속 금동현의 팬은 지하철역에서 금동현을 발견하고 다가가 악수를 요청했다. 금동현은 머쓱한 듯 손에 땀이 나가지고 라고 말하며 옷에 손을 쓱싹 닦았다. 이어 금동현은 고개를 숙이며 공손하게 오른손을 내밀어 팬과 악수했다. 혹여나 팬에게 자신의 땀이 묻을까 배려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다. 누리꾼은 금동현의 배려심 넘치는 면모에 세심하게 신경 쓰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얼마나 팬을 아끼는지 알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지난 이십일일 방송된 프로듀스 X 백일 두 번째 순위 발표식에서 금동현은 데뷔권 바뀐 십구 위를 기록했다.